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스입니다. 오늘은 1월 8일 아침에 산책을 하면서 1월 달인데 지금 많이 뉴질랜드가 이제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 한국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이제 한 3년간 그 묶였던 모든 것들이 다시 시작이 되는 거 아닌가. 저도 이제 한 3년 만에 고객을 처음 받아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옛날 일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고, 이 뭐랄까 좀 감이 떨어져. 이게 제가 이게 횟수로 22년 차에 유학일만 하다 보니까 나 바보 된 거 아니야 했는데 손님을 받는 순간 몸에 배어있던 모든 게 막 쫙 살아나는 그런 느낌. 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냉동 인간에서 깨어나던 사람이 몸이 착, 말이 안 맞나? 너무 내가 요즘 영화를 많이 봤나? 좀 영화를 좀 많이 봐서 잘 때만 영화를 보니까, 영화랑 뭐 시사 프로그램 보다 보니까 약간 맛이 가지 않았나. 예, 아무튼 그런 거 그건 거고, 잡담이 길었네. 예. 자, 이렇게 뭐 제가 걷는 길인데 아침에 그냥 동네 일반적인 뉴질랜드 동네입니다. 예. 오늘 하려는 얘기는 요즘 상담을 이제 많이 와요. 이게 제 루틴이 보면 이제 요럴 때 제가 이제 좀 많이 유학에 대한 영상을 좀 올리거든요. 뭐 정착, 사람들이 오니까 올리다 보면 이게 노출이 되나 봐. 그러다 보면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연락이 와서 보통 이분들은 이제 또 다 봄에 나가서 이제 만나고 하는데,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최근에 연락이 왔는데, 여자분인데 이제 몇 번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뭐 알아봐주고 이런 상황인데, 다른 유튜브도 많이 봤겠지. 봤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카더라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 거예요. 이제 유튜브라고 해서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유튜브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카더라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유튜브에 대한 영상을 잘 보다 보면은 유튜브 만드시는 분들도 요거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잘 모르는 부분은 자, 그런 사람도 있더라. 그러니까 이거는 각자 개인적 검증을 제가 항상 얘기해요. 저는 얘기하지만 마지막엔 항상 제가 선수를, 그러니까 변호사라든가 회계사를 만나보고, 저는 특별한 사례를 일반화시키지 않습니다. 왜냐면 아니 100명 중에 하나 받는 사례를 일반화시켜버리면은 그게 어떻게, 이게 제가 이제 좀 일을 하면서 그러면 상담이 너무 힘들어지거든. 어떻게 100명 중에 1% 케이스에 다 끼워 맞추냐고. 근데 그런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1% 케이스에서 예를 들어 그 영주권을 받은 경로가요, 자기가 받은 경로 아니고서는 잘 몰라요. 저같이 이걸 일을 하는 사람들은 22년 동안 이런 사람들 도와주다 보니까 별의별 사례를 다 겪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또 잔머리도 굴리고 하다 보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변호사나 회계사들이 모르는 꼼수도 제가 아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하더라. 무책임하게. 전 지금도 제가 선수라고 자부하지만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저는 단호하게 저는 안 된다, 쉽지 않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있긴 있지만 그런 케이스에 당신이 이렇게 럭키하게 들어갈 확률은 많지 않다고 얘기하면 사실이거든. 그리고 제가 이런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데 1%의 케이스를 가지고 제가 일반화 시켜버리면은 내가 한마디로 <laughs> 뉴질랜드의 XCOC 되는 거지. XX가 되는 거지. 그렇게는 안 돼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얘기 듣고, 그리고 이제 그런 자기 경로가 아닌데, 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보니까 그렇게 뭐 비자 받고 영주권사 있더라. 제가 딱 얘기지. 그거는, 그리고 여기가 비자에 대한 얘기 잘 안 해요. 누구도. 왜냐면 그걸 누가 시시콜콜하게 얘기하면, 내가 뭐 어떤 남자랑 살아가지고 비자 이런 얘기 누가 해. 결혼하면 이제 husband가 되거나 뭐 와이프가 되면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얘기 잘 안 합니다. 뭐 별의별 사례가 다 있거든. 그걸 내가 왜 얘기해? 아무한테라도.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그 사람이 워크비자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받지 않았나 하던 심증을 갖다가 그냥 일반화 시켜버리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은 이렇게 되지 않나요? 안 되거든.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카더라라는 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 사람들은 나중에 가서 그 사람들 가서 당신이 그래 내가 이렇게 해서 망했잖아. 그럼 누가 욕먹어? 본인이 욕먹는 거야. 병신이 이거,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이건 바보지 바보. 응. 내가 뭐라 그랬는데. 바보야 바보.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해. 본인이 똑똑하고 본인이 다 체크하고 들어가야지. 그런 1%의 얘기를 일반화 시켜가지고 나의 모든 플랜에 넣는다? 저는 <laughs> 그냥 한국서 살아. 그 정도 머리 가지고선. 예. 99%의 일반화된 사례를 가지고 가다가 럭키하게 내가 1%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희 지금 제일 가까운 분들, 이번에 스페셜 영주권 받은 분들 대부분들이 그래요. 일반화적인, 제가 관련된 분들은 일반화적인 걸 누가 그 스페셜 나오는 거 알았겠어. 하지만 일반화적인 걸 가지고 하다 보면은 그게 내가 그게 들어가는 거지. 근데 저는 또 조금 요즘 들어 느끼는 건 뭐냐면은, 아니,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한 번 더 터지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인력난이 상당하거든요. 지금 호주도 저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이런 거를 가지고 보지 마. 이런 거는 운이 좋게 맞을 수 있지만 일반화적인 거 가지고 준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근데 또 이런 사례가 또 최근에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사례들이 또 뭐냐면, 최근에 또 타 유학원, 저는 참 정말 제가 타 유학원으로 등록해서 전화 온 사람까지 정말 내 상담 다 해줘 진짜. 전화 최근에 하신 분 알죠? 예, 한 이틀 전에 하신 분. 타 유학원에 다 수속까지 다 했는데 얼마나 답답하면 나한테까지 연락했겠어. 그 유학원이 있는데. 저 이런, 그냥 난 이게 왜냐, 나마저 등을 돌리면 진짜 그 사람은 참 그래요. 저도 내가 알지만 그냥 뭐 어떻게 나를 상담해줘요. 그분 데리고 한 1시간 넘게 통화했는데, 제가 오늘 또 할 얘기는 뭐냐면, 이건 세상 사는 지혜 같아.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요, 서둘러서 일을 진행하면 안 돼. 딱 앉아서 곰곰이 생각해보고, 왜냐하면은 법적인 서류나 이런 건요, 증거가 남아. 한번 뭐 변경을 하거나 예를 들어 은행 같은 경우 돈을 뺐거나 증거가 다 남아요. 그리고 뭐 등록 같은 경우 무슨 신고라든가 정부에 신고하는 다 등록이 남아요. 빼도 넣었다 뺐다라는 기록이 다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요. 근데 이건 딱 앉아서 곰곰이 다 알아보고 움직이는 거야. 증거가 안 남는 것도 상관없지. 예. 뭐 IRD 문제 됐던 사람들은 막 이거 막 해가지고 돈 다, 그 증거가 다 남아요. 이 해명이 더 힘들어져. 근데 지금 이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은 이 사람 잘못이라기보다는 좀 애매했어요. 왜냐면 유학원에서 이제 뭐 해라. 아니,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는 혼인신고를 안 해도 사실혼으로 동거만으로도 비자가 나와요. 뉴질랜드는 혼인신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혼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그런 나라인데, 뭐 자기 딸하는 뭐 카운셀링 해주면서 20년, 난 20년 여기서 했다는데 난 처음 봤어, 사람 얼굴을. 근데 뭐 구라빨을 풀든 뭐 하든 뭐 자기 영업이니까. 근데 그런 구라빨은 좀 제가 <laughs> 그런데, 예, 하여튼 그런데 난 그런 무슨 렌트를 하는데 혼인신고 하나 그런 얘기 처음 들었어. 난 진짜 무슨, 진짜 그래가지고 여기는 파트너가 존재합니다. 파트너가 혼인신고 파트너요. 그래서 했는데 좀 개인적인 문제가 생긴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싸리 안 했으면 좋았을 상황이 되었었던 거예요. 돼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애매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항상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문제가 생기면요, 그 에이전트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고 판단이 되시면 알아봐야 돼요. 그거 다 알아보고 항상 에이전트는 뭐 저는 그래요. 이런 수렁에 빠진 사람들을 데리고 돈을 얼마 내면 도와주겠다. 비록 내가 당할 수도 있어. 당할 수도 있지만 뭐 얼마나 당하겠냐고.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잖아. 카운셀링 1시간 2시간 전화해 준 것 뿐이야. 도와줘야지. 여기다 대고 얼마 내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는 거는 조금 그런 에이전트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암튼 간에 그러니까 그런 에이전트도 선택하는 방법이고. 아, 오늘 또 일 많이 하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예. 저 딱 개인적인 거 있으니까 사람들 조금 있다가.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좀 걸르셔야 돼. 뭐 그 사람이야 먹고 사는 입장에서 구라를 날릴 수도 있지. 하지만 자신이 못 걸러냈다는 것도 잘못입니다. 좀 애매하지만 믿었던 사람한테 당하는 거일 수도 있지만 어떡하겠어. 그러니까 자기가 항상 얘기해요. 정보를 저도 실수할 수 있어요. 저도 제가 무슨 뭐 신이 아닌 이상. 얼마 전에 제가 <laughs> 얘기 드렸잖아. 한국 비자 받는 거 저도 깜짝 놀랐다고. 그러니까 저희 그 아는 분들이 아니 다른 사람 몰라도 실장님이 그걸 몰랐다는 게, 아니 저는 제가 진짜 이게 변명이지만 너무 바쁘니까 맡겼지 우리 아들한테. 아니, 나도 잘못이지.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래서 뭐 돈을 많이 지불할 뻔했지만 아무튼 수업료 내는 거지. 뭐 못하면 수업료 내야지. 뭐 방법 어디 있어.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담을 보다 보니까 카더라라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카더라를 가지고 1%의 상황을 가지고 나한테 접목시키지 마라. 그리고 무슨 문제가 생기면 하루 이틀 늦어지는 건 상관없어요. 뭐 그게 무슨 뭐 지금 당장 죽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알아보고, 비록 내 에이전트가 그래 믿음 있고 하지만 전 항상 그럽니다. 제 고객들한테 내가 이렇게 보지만 항상 찾아봐라 유튜브로. 그리고 나랑 같이 회의를 하자. 둘이 토론 discuss를 하자. 제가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나도 바쁘고 하다 보면 못 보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어떤 분 같은 경우가 이제 인터넷 찾아서 잘 찾아갔더라고요. 제가 얘기한 걸, 아, 이분과 저는 이런 분 너무 좋아. 제가 얘기했지만, 그 사람 다른 걸 보고서 검증을 해서, 아, 실장님 말이 맞더라고요. 그럴 때 또 제가 또 어깨가 한번 으쓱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자기가 찾아보니까 확신을 갖게 되는 거지. 아무리 내 말을 믿는다기보다 그러니까 제 말도, 저도 이 모든 게 차 지나가서. 이 모든 게 간접 경험입니다. 저도 왜 내가 무슨 뭐 맨날 뭐 전기공 들어서 전기 수업을 받았겠어. 건축학과 공부를 했겠어. 내가 하나인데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인터넷이 좋은 게 뭐 유튜브가 그런 사람들이 많아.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런 사람들이 왜 유튜브 올리는지 뭐냐면 이게 지속성 자체가 아무 생각 없이 올리는 거겠지만, 유튜브를 저는 할 때는 저도 유학에 관련된 거 시행착오 많습니다. 유학에 관련된 거 하려고 한 건데 유학을 하다 보니까 유학을 어떻게 맨날 365를 하냐고. 그래서 찾아낸 게 뉴스거든요. 지속성. 유튜브는 지속성이 되게 중요해요. 지속성을 생각하지 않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단순히, 아, 나는 사람이 계속 들어오니까 맨날 찍으면 돼요. 사람이 1년 내내 들어오냐고. 이게 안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이런 시행착오 있는데, 솔직히 뭐 내가 건축 뭐 맨날 어떻게 건축서를 푸냐고. 어떻게 한번 이걸로도 한번 수입을 만들어 볼까 하고 하는 거 아는데 안 됩니다. 수입이 이렇게 안 나요. 예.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게 뭐 여러 사람 도움이 되니까 수입을 떠나서 하는 사람도 있겠지. 아무튼 그런 사람들 걸 보면서 한 번쯤 보고, 또 이런 저 같은 선수들한테 또 저 주변에 또 여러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관련된 선수들이, 그럼 선수들이랑 얘기도 좀 하고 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얘기는, 오늘의 썰은 뭐냐, 카더라 믿지 말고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한 번쯤 자기 이 얘기 검증을 하자. 이런 얘기 제가 계속 한 것 같은데, 왜냐, 우리는 혼자 대학생이면 뭐 와도 돼. 와서 밥도 빌어먹고, 쪽잠도 자고, 길바닥에 자고, 백패커 자고, 그게 젊음이지. 근데 우리가 이제 나이가 한 30 중반 40 넘어가지고 가족이 있고 와이프가 있고 애들인데 <laughs> 애들 데리고 길바닥에 잘 수는 없잖아. 어? 그러니까 좀 신중해져야 된다. 나이가 있으면. 아유, 20살은, 20대는요, 그냥 와서 빌어먹어도 돼. 예. 그게 인생이지, 젊음이고. 그렇게 사는 거지. 근데 이제 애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조심스러워지고, 40 넘어서 잘못 한번 꼬꾸라지면은 또 알잖아요. 예, 인생이 쉽지 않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렇기 때문에 상담이 제가 항상 말씀, 유학 후이민 상담이 상당히 조심스럽다. 왜냐, 유학 1년, 2년이야. 그거는 뭐 그냥 도와주면 되고, 문제 생기면 가서 도와주면 되지만, 이게 이민은 그 가족이 집을 다 정리해서 오고, 이거 갖다가, 이거 갖다 또, 이걸 또, 이게 옆에 꽂아가지고 빨대 꽂아 빨아먹는 놈들이 나쁜 놈들이지. 응. 그 사람들이 얼마나 간절하겠어. 4천, 5천에 영주권 준다 하니까 얼마나 기쁜 마음에서 오겠어. 그거 갖다가 뒤통수를 날려가지고 그 돈을 빼가지고 나무라는 새끼들이 나쁜 새끼들이지. 아이고 진짜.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주말 아침에 산책을 하면서 이게 이 얘기를 어떻게 한번 풀어볼까 했는데 또 이게 요렇게 풀리네. 예, 아무튼 막 하면 들고 나왔어요. 그냥 뭐 들고 나와서 뭐 한번 찍어볼까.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요 얘기를 어떻게 푸나 해서 했는데, 예, 이게 뭐지? 라벤더인가? 이쁘네. 예. 벌 있다, 벌. 벌. 벌이 벌벌벌 떠네. <laughs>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한번 또 제 새로운 영상으로 좋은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